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첫째 날 새벽에 주님의 십자가를 향한 발걸음을 묵상하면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세상의 분주함보다도 주님만 바라보는 시간을 아침 시간에 가지시고 우리 영혼을 정결하게 만들고 십자가의 깊은 의미를 되새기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번 고난주간에는 마태복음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고난과 사랑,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희생, 이것을 묵상하면서 우리 삶도 돌아보고 또 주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여정으로 이 새벽 기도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인데, 이 짧은 본문 안에는 예수님의 고난을 묵묵히 준비하는 한 여인의 아름다운 헌신, 그리고 그 헌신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제자들의 오해, 그리고 예수님을 배신하려고 하는 가룟 유다의 어두운 그림자가 아주 극명하게 대비되면서 펼쳐집니다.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좋아하실까 생각해 보게 되고, 우리가 하고 있는 헌신이 진정한 헌신인가, 아니면 공명심을 위해서 내가 내 이름을 드러내는 일인가, 이런 마음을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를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베다니의 나병 환자의 시몬의 집에 들어가셔서 식사할 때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베다니라고 하는 작은 마을, 그 중에서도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셨는데, 나병 환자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만나는 것이 유쾌한 분들은 아닙니다. 지금은 치료약도 많이 개발이 되고 아예 이 치료 자체를 분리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예전에는 치료약도 없어서 다가가기도 어려운 분들이 나병 환자들 아니겠습니까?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이 나병 환자들이 버스에 타서 물건을 팔거나 동네를 다니면서 사람들을 겁박하면서 강매를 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그때 사람들은 다 겁을 먹었습니다. 그 겁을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과 어울리기를 싫어해서 그 사람들이 오면 멀리 도망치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이 나병 환자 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다 사랑하고 누구나 다 아끼는 이 마음이 그대로 진솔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어떤 분들은 비위가 약해서 장례식장에 가서도 식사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환자들과 어울려서 식사를 한다고 하는 것 자체는 비위를 떠나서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 아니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식사 장소인데, 우리 주님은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가셔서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이 베다니라고 하는 곳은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면 벳바게 베다니, 여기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감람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붙잡히시기 전에 기도하시던 곳, 그곳으로 중심으로 해서 베다니, 벳바게가 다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가실 때에는 예수님은 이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뿐만 아니라 나사로, 마리아, 마르다의 집에 가셔서 머무시면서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셔서 볼일도 보시고 사람도 만나시고 설교도 하시고 또 사람도 치유하시는 이런 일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의 집을 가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또 함께 식사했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방문을 넘어서 교제를 했다는 이야기인데, 이 사회적인 편견 또 차별을 뛰어넘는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소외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따뜻한 마음, 차별 없는 사랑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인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아직도 이 나병 환자가 만약에 있다면 그분들과 같이 식사 나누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 중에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마르다라고 하는 어, 여인의 동생 마리아가 아주 귀한 향유 옥합을 들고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귀한 향유 옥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경에 보면 피티티코스, 피스티코스, 나르두스라고 하는데, 나드 향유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이 나드 향유가 옥합 정도, 한 옥합에 나드 향유가 담기면 어, 노동자들의 일 년치 월급이라고 합니다. 지금이야 이제 뭐 하루 일당이라고 하는 것이 최저임금이 기준, 기준이 있지만은 당시에 하루 일 년치 임금을 주어야 살 수 있는 옥합이라고 한다면 이 보통 비싼 향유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나드라고 하는 식물은 인도 북부 히말라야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나두풀의 뿌리에서 추출한 최고급 향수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귀하고 비싼 사치품이었어요. 보통 향수가 아니고 그 노동자들의 일 년치 월급이니까 얼마나 비싼 것인지를 알 수 있겠죠. 근데 그걸 깨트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머리에 부은 겁니다. 당시 사회적인 통념으로는 이 남 모르는 여성이 남성에게 다가가는 것도 사실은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고, 또 남 모르는 여성이 울면서 와서 남자 머리에 향유를 부었다라고 하는 이 일도 굉장히 파격적이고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 향유를 붓는 행위는 아주 귀한 손님에 대한 존경이나 환대의 표시로 향유를 붓는데, 머리에다가 일 년치 향유를 붓는 이런 일은 아니고요. 조금 이렇게 붓고 마는 이런 행위를 하고 있었는데 최고 수준의 존경의 표시를 한 겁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이 기름을 머리에 붓는 것은 왕, 선지자, 제사장에게만 기름을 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리아에게 그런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단지 선생님이나 제사장이나 존경하는 사람이 아니라 왕으로, 메시아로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마리아가 마음을 다해서 보여준 겁니다. 값비싼 향유를 아낌없이 쏟아붓는다고 하는 것은 그건 뭘 얘기합니까? 계산한 행동이 아니라는 거죠. 계산을 하면 아, 이거 아까워, 어떻게 드릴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헌신에는 제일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계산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앞서야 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헌신할 때, 예물을 드릴 때, 또 혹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드리는 시간을 바칠 때에는 항상 계산을 한다는 거죠. 아, 이걸 드리면 나는 얼마를 써야 되고, 이걸 드리면 나는 시간에 이만큼을 뺏기게 되고, 이런 계산들을 다 하게 되는데 이 여인의 행동에는 그런 계산이 전혀 없었던 배제된 행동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늘 계산하는 이 버릇을 하나님은 일거에 마리아를 통해서 이건 아니다. 너희들이 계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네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순수한 헌신이 필요한 거지, 너희들은 헌신할 때마다 헌신이라고는 이름 짓고 있지만 계산부터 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저희들에게 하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계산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계산 저런 계산보다도 우리의 마음이 우선 갈 수 있는 이런 헌신이, 즉 계산된 행위가 아닌 예수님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그것이 동기가 되는 헌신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되지 않은 행동을 본 계산하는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분개라고 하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구 절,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팔 절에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분개는 왜 분개가 나왔느냐 하면 계산된 행동이 되어지지 않았던 것에 대한 분개죠. 계산된 행동이라면 이렇게 머리에 붙는 것보다 이게 얼마나 비싼 것입니까? 팔아서 그걸 가지고 더 유용하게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일이 많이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비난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비난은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아 보여요. 그런데 그 합리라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의 마음보다도 합리보다도 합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보다도 자신의 계산된 행동에 의해서 합리라고 하는 포장이 되어 있는 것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낭비라고 치부하죠. 왜? 합리적인 입장에서, 실용적인 입장에서는 낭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더 실용적이고 합리적이라고 하는 계산이 섰기 때문에 머리에 붙는 이 향유 붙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제자들의 이 비난에는 우리가 아주 중요한 곳을 놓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 헌신의 마음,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한 거죠. 계산이 되면 순수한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계산에서는 늘 배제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순수한 마음이 사라지게 되면 언제나 실용과 합리가 앞서게 됩니다. 그 실용과 합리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설득력이 있고요. 그 실용과 합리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동조를 얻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메말라 있는 자신들의 계산밖에 남아있지 않고 자신들이 헌신하는 마음에는 계산된 헌신밖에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언제나 냉랭함과 냉혹함과 메마름밖에는 없는 헌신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기에 제자들이 그 눈앞에 계신 예수님의 그 가치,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를, 그리고 마리아의 진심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는 계산된 행동, 실용과 합리밖에는 남아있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영적인 의미를 간과하게 되면서 영적인 눈으로 이 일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눈을 가지고 있고 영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영적인 가치를 놓치지 않도록 늘 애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런 이 마리아의 헌신 앞에 분개하는 제자들 앞에 예수님은 마리아를 옹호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너희가 왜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건 낭비가 아니라 좋은 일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때를 이야기하십니다. 어떤 때를 이야기하느냐? 가난한 자들은 너희들과 항상 같이 함께하고 있지만 나는 항상 너희들과 같이 있고 있을 수 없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과 같이 있는 이때에 이 마리아가 나를 위해서 헌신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이 아니죠. 예수님 가난한 사람 돌보고 소홀히 여기지 않으셨다는 것은 제자들도 그 곁에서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순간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행한 헌신적인 사랑의 표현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의미 있는지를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을 돕는 일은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떠나시고 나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나면 다시는 이런 순간이 오지 않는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일깨워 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주 예수님이 충격적인 말씀을 하죠. 내 장래를 위해서 이 여인이 이 헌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뭐 이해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본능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예감하고 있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있었, 이, 알 수는 없지만 그녀의 향유 부은 이 사건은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라고 하는 예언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다는 것은 막연히 그 예수님의 시신을 염하고 뭐 매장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고 그의 희생을 기리는 숭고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마리아의 희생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아주 놀라운 약속을 하고 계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며 그를 기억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놀라운 약속을 하시고 있지요. 그래서 이 마리아는 어디를 가든지 마리아라는 이름을 많이 여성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서양 여성들의 이름에 옛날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마리아입니다. 우리나라 김씨가 남산에서 돌을 던지면 김씨가 맞는다고 하듯이 이 서양 여자들은 다 만나서 이름이 뭡니까 물어보면 마리아, 그렇게 물어보면 마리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의 이 이름이 많습니다. 왜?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그 여인의 행적이 기억될 거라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여인의 행적은 지금도 우리에게 남겨져서 여러 가지 교훈을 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세대를 초월해서 영원히 기억되는 아름다운 이야기, 그리고 복음의 일부가 된 이 이야기를 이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인데, 십사 절로 이렇게 옮겨가게 되면 십사 절에 그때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가롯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에게 가서 말하되, 이 마리아의 향기로운 헌신의 이야기가 끝나기도 전에 분위기가 급격히 반전됩니다. 완전히 바뀌죠. 어떤 이야기로 바뀝니까? 예수님을 파는 가롯 사람 유다의 이야기로 바뀌게 됩니다. 즉 헌신과 배신이 딱 이렇게 대비되면서 우리에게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은 찾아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헌신 뒤에 배신의 그림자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제자들 가운데 가롯 사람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배신이라고 하는 것은 늘 먼 데서 일어나는 게 아니고 내 모르는 사람이 나를 배신하는 게 아니라 나의 가장 측근이 나를 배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어저께도 보니까 저희들이 깜짝 놀랐어요. 결혼한 지 삼 개월 만에 남편이 아내를 죽였대요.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또 이게 멀리서 이렇게 누가 하는 게 아니에요. 보니까 다. 그래서 저도 늘 우리 부목사님들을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있습니다만은 <laughs> 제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보세요. 다 가까운 사람들이 그러거든요. 시저가 암살을 당할 때 그 브루투스에게 암살을 당하죠. 요즘 듣는 이 블루투스가 아니에요. 사람 이름 브루투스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사실은 시저가 자기 양아들을 삼으려고 했던 친구였어요. 굉장히 가까운 친구였죠. 그래서 늘 이 시저를 따라다니면서 황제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썼던 친구가 결국 이 시저도 죽이게 되죠. 그러니까 이 배신이라고 하는 것을 결국 제자들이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제자였던 이 가롯 사람 유다는 겉으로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그런데 마음속에는 이미 다른 생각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사람들의 겉모습 봐서는 진심을 알 수 없고 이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 누구도 알 수 없는 어두운 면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은 삼십이라고 하는 돈에 배신의 대가를 받은 가롯사람 유다는 그때부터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줄 기회를 엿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배신의 씨앗이 뿌려졌고 탐욕의 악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자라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때부터 아직도 겉으로는 제자인 것처럼 행세를 했지만은 속으로는 스승을 배신할 마음을 그리고 배신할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 믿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전에 어떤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윤창용 목사가 참 보니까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되게 순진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순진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이 또 제가 한 행적들을 다 이렇게 점검하고 난 뒤에 순진하더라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좀 충격을 받았어요. 좋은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충격을 받았는데, 그래도 뭐 순진하다라는 말을 좋은 의미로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순진하다는 말이 낫다라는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우리 인간의 마음은 사실은 제가 순진하다고 하지만 제가 그렇게 순진할까요? 대답을 안 하시니까 오늘 새벽에 <laughs> 그렇습니다만은 그래요. 저는 우리 사람들의 마음은 사실 항상 이중, 삼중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보기에는 참 착한 것 같아도 그 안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근데 오늘 가롯사람 유다가 우리에게 그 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내 마음이 겉으로 드러난 내 행동과 내 마음 속에 있는 내 본심이 똑같아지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마리아를 보면서 저는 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겉으로 드러나고 있는 내 행동과 내 마음 속에 있는 내 본심이 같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물론 뭐 이것이 이 도덕 시간에도 우리가 배운 이야기이지만 이 가롯사람 유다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고난주간 월요일 새벽 시간에 여러분들이 결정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가롯사람 유다처럼 배신의 그림자를 안고 살 것이냐, 아니면 진정한 헌신을 드리는 우리의 삶을 살 거냐라고 하는 것이죠. 계산, 실용, 합리라고 하는 것에 포장되어 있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보다는 내 계산과 내 합리와 실용이 앞서는 이런 헌신 앞에 우리가 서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을 해보면서 이 고난주간 첫째 날 새벽 시간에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길을 선택할는지 그건 여러분에게 스스로 질문하셔야 되는데 답은 뻔합니다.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가롯사람 유다의 길을 가서는 안 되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과연 마리아의 그 실용과 합리를 따지는 제자들의 분노 앞에서 어, 맞설 수 있는 진정한 헌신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어리석음에서부터 깨어나고 우리의 이중적인 본심에서부터 깨어나는, 그래서 항상 순수하고 항상 마리아의 마음의 향기를 드릴 수 있는 이런 예배와 헌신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